농림수산식품 산업이 금년도 선진 산업 선진국으로 도약하는 그런 원년으로 삼습니다. 농정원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설립을 통하여 농림수산 생산 2012년 6월.
전문가가 되겠습니다. 존경하는 내빈 여러분, 그리고 농정원 임직원 여러분, 오랜, 오랜 노력 끝에 마침내 농정원이라는 대가 출범합니다. 저희 임직원들은 배우고 나누고 소통하는 농정원을 만들기 위해 열심히 노를 젓겠습니다. 다음은 본격적인 농정원 설립 절차 등 본격적으로 시작되었습니다. 통합사무실로 이전을 실시하였습니다. 5월 23일 농정
우리의 미션! 미래세대 농식품 농어촌 가치를 창출해 나가겠습니다.
우리의 비전, 세계 일류 농식품 지식정보 선도기관으로 우뚝 서겠습니다.
결혼식에서 내려오는 아주 오래된 음식이라고 합니다. 자산과 떡 커팅이 되면 참석하신 내분께서는.
농정원. 네, 감사합니다.